여러분, 와인 좋아하세요? 와인을 마시면서 이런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이 투명한 유리잔 속 붉은 액체가 대체 얼마나 많은 역사를 품고 있을까? 오늘은 술을 넘어 인류 문명의 흥망성쇠를 함께 해온 와인의 가장 흥미로운 비밀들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와인 한 잔에 담긴 팔천 년의 소름 돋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와인의 기원은 놀랍게도 우연한 실수에서 비롯됐습니다. 약 팔천 년 전 현재 조지아 지역 사람들은 포도를 점토 항아리에 담아 땅에 묻어 보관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항아리 속 포도가 자연 효모와 만나 스스로 발효된 겁니다. 처음에는 이 시큼한 액체를 버려야 할지 고민했겠지만 용감하게 맛본 누군가에 의해 인류 최초의 와인이 탄생했죠. 이 와인을 담았던 항아리는 크베브리라 불리며 지금도 UNESCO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답니다. 와인이 인류 문명의 중심으로 들어온 건 바로 로마 제국 덕분입니다. 로마인들은 와인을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문명을 전파하는 도구로 활용했죠. 전투에서 승리한 로마 군인들은 점령지에 가장 먼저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와인이 프랑스, 독일, 스페인으로 퍼져나간 것도 모두 로마의 정복 활동 덕분이었죠. 와인은 로마 제국의 피와 함께 유럽 전역으로 흘러 들어간 셈입니다. 로마 시대의 와인은 물 대신 마시는 필수 음료이자 부와 권력을 상징하는 신성한 존재였죠. 와인이 오늘날처럼 숙성되는 예술품이 된 건 코르크 마개 덕분입니다. 십칠 세기 이전에는 와인통에 헝겊이나 나무 마개를 사용해 공기가 들어가 와인이 쉽게 변질됐죠. 그러다 포르투갈에서 코르크 참나무를 발견하며 와인병을 공기로부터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적은 마개 덕분에 와인을 오랫동안 보관하며 풍미를 더 깊게 만들 수 있게 되었고, 와인은 비로소 빈티지라는 개념을 가진 특별한 존재로 거듭날 수 있었죠. 어떤가요? 단순한 음료라고 생각했던 와인 한 잔에 이렇게나 많은 역사가 숨겨져 있었다니 놀랍지 않나요? 다음 와인잔을 기울일 때 그 속에 담긴 인류의 팔천 년 역사를 한 번쯤 떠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와인에 대한 숨겨진 이야기 어떠셨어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